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천칠 면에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리로 행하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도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과 그리고 영상으로 오늘도 예배에 함께 하시는 우리 많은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광야에서 시작되는 하나님의 회복입니다. 광야에서 시작되는 하나님의 회복. 자, 오늘 읽으신 이사야 삼십오 장은 어제 읽으신 삼십사 장의 심판에 대한 말씀과 대비되는 회복과 구원의 비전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흔히 광야가 기뻐하며 꽃피는 장이라 불리기도 하는데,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질 새로운 창조와 회복의 약속을 오늘 이 삼십오 장에 담고 있습니다. 성경은 언제나 심판과 그 외, 그 반면에 회복, 어떤 눈물과 그 반면에 기쁨, 그리고 절망과 소망을 늘 함께 말씀하시는데, 자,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어떤 사람을 무너뜨리거나 두렵게 하는 경고로 끝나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그 뒤에는 회복과 소망의 약속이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사야 삼십사 장에서 에돔을 비롯한 열방에 대한 아주 혹독한 심판의 선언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땅이 황폐하고 들짐승만 남아 거할 것이라는 그 절망의 그림자가 이 삼십사 장에 가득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서 멈추지를 않으십니다. 오늘 삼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전혀 다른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바로 광야와 사막이 기뻐하며 피어나는 회복의 장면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회복이 시작되는 장소가 기름진 땅이 아니라 바로 광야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의 눈에는 생명이 없는 곳, 불가능한 그곳, 그곳에서 바로 하나님의 회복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인간의 불가능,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곳에서 시작된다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은 고난과 절망의 현실을 지니고 지나, 그, 지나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새 일을 이루시는지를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광야가 변하여 꽃피는 동산이 되고 낙심한 자의 손이 강하게 되고 마침내 거룩한 길이 열리는 그 은혜, 이것이 오늘 본문이 전하는 우리에게 전해주는 소망의 메시지라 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광야에서 시작되는 그 하나님의 회복을 함께 살펴보고 기도의 제목을 얻고자 합니다. 그 첫째로는 광야가 기쁨으로 변하는 회복입니다. 광야가 기쁨으로 변하는 회복. 자, 오늘 말씀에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회복은 바로 이 광야가 기쁨으로 변하는 회복입니다. 자, 오늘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자, 광야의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광야와 사막이라는 것은 늘 성경에서 어떤 황폐함, 어떤 심판의 상징, 어떤 죽음, 이런 것들을 좀 부정적인 의미를 상징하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 땅이 기뻐하며라고 시작합니다. 자, 히브리어로 이 기뻐하다 이 말씀의 의미를 가만히 우리가 눈여겨보면 강한 어떤 환희, 어떤 춤을 동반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하실 때에 죽음의 땅이 어떤 생명의 땅으로, 절망의 공간이, 낙심의 공간이 기쁨의 공간으로 잔치로 변한다는 뜻이지요. 자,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라는 것은 단순히 지리적인 공간을 넘어 고난과 두려움의 기억이 있습니다. 자, 출애굽 이후에 사십 년 동안 시험과 배반과 목마름과 굶주림의 자리가 바로 이 광야였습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그 땅에서 만나와 생수를 주셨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동행해 주셨습니다. 자, 이사야는 이 포로기의 절망 가운데 있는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그 광야 한가운데서 회복을 시작하실 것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자, 본문은 단순히 사막에 꽃이 피는 정도를 넘어 오늘 이 절의 말씀처럼 레바논, 갈멜, 사론과 같은 아주 비옥한 지역의 아름다움을 광야가 얻게 될 것이라 선언하고 계십니다. 레바논의 장엄한 백향목, 갈멜의 숲, 사론 평화의 꽃이 상징하는 것은 단순히 농업의 번영, 거기만 그런 의미만 뿐만이 아니라 농업적인 번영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절의 마지막 하반절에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라고 기록하고 있죠. 자, 회복의 본질은 어떤 변화, 눈으로 보이는 현실적인 변화를 넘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목도하는 것, 이것이 곧 회복의 본질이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 우리의 삶에도 광야 같은 시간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메말라 때론 열매도 없고 앞길이 막힌 것 것처럼 어디로 가야 할 때를 모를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그 자리에서 시작된다는 것이죠. 사람의 눈에 불가능해 보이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생명을 피워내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 삶에 있는 광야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오히려 광야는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는 바로 그 자리가 될 것이고, 오늘 우리의 인생에 메마른 광야가 있다면 그것은 끝이 아니라 회복의 시작이라는 것. 오늘 우리의 광야 같은 삶이 하나님의 임재로 인해, 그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로 인해 기쁨으로 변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낙심한 자에게 임하는 회복입니다. 낙심한 자에게 임하는 회복. 자, 두 번째 회복의 말씀은 바로 이 낙심한 자에게 임하는 회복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삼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을 좀 볼 텐데, 자, 삼 절부터 사 절을 먼저 보면 약한 손, 떨리는 무릎, 그리고 겁내는 자들을 언급해 주고 계십니다. 자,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그리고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기록하고 있지요. 자, 이들은 절망 속에 힘을 잃어버린 이들입니다. 하나님 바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자, 이 위로는 단순한 어떤 심리적인 격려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구원의 약속에 근거한 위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셔서 친히 원수를 갚아주실 것이고 자신의 자기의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기 때문이라 말씀하고 계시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포로로 인해 민족 어떤 영적인 심리적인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하지요. 심판으로 갚아주시는 분, 보복하시며 갚아주시는 분, 그리고 동시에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를 통해 우리는 낙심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임하실 때 일어나는 일들, 오늘 본문은 놀라운 이미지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자, 오 절에 보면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자, 육 절에도 보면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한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맹인의 눈이 밝아진다. 보지 못했던 자가 진리를 보게 되는 영적, 육적인 회복을 상징하고, 자, 못 듣는 자의 귀가 열릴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를 듣지 못했던 자가 다시 들을 수 있게 된 것이고, 저는 자가 사슴같이 뛸 것이라. 절망과 때로는 무능 가운데, 낙심 가운데 묶였던 얽매였던 삶이 자유함과 기쁨으로 변하게 될 것이고, 말 못하는 자, 말 못하는 자의 혀가 노래한다. 침묵과 억압이 찬양과 감사로 바뀌게 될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육체적인 어떤 육신의 치유를 넘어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예고하는 장면이지요.
자, 예수님이 오셨, 오셔서 행하신 사역, 그것이 바로 이 말씀의 성취이기도 합니다. 그 말씀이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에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또한 오늘 육 절 하반절에 보니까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이라, 절망의 땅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 흐를 것을 약속합니다. 물은, 이 물이라는 것은 성경에서 늘 생명과 어떤 구원의 은혜를 상징할 때가 있습니다. 광야 같은 인생에도 샘물이 터져, 그 터져 나올 때, 물이 솟아 나올 때 절망이 희망으로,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는 놀란 은혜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자, 칠 절의 말씀을 보더라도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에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막과 황무지가 전혀 다른, 전혀 다른 변화는, 변하는 근본적인 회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고통의 자리 자체가 은혜의 자리가 될 것이고 절망의 자리가 소망의 기적으로 바뀌게 될 것이라. 그리고 이어지는 이 승냥에 눕던 곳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라. 한때 죽음과 황량의 상징이었던 그 곳이, 그 공간이 이제는 풍성한 생명과 안식의 공간으로 바뀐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며 자주 두려움과 때로는 염려와 걱정 가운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질병으로, 때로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때로는 상처로, 때로는 신앙의 낙심으로 인해 지쳐버릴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 들려주고 계십니다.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너희를 구하시리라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약속은 이미 성취되었죠. 예수님은 맹인의 눈을 열어주셨고 못 듣는 자의 귀를 듣게 하셨고 저는 자를 고쳐주셨고 말 못한 자의 입술을 열어 찬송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동일한 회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낙심치 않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것이겠죠. 그때 우리의 메마른 심령에도 생수의 강이 넘쳐 흘러 넘칠 것이고, 그리고 또한 이 믿음으로 낙심을 이겨낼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우리 삶 가운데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는 거룩한 길 위에 세워지는 회복입니다. 거룩한 길 위에 세워지는 회복.
자, 오늘 마지막 회복은 바로 이 거룩한 길 위에서 완성되는데, 자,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회복이 단순한 우리의 상황과 상황과 어떤 여건, 이런 변화에 그치지 않고 거룩한 길 위에서 완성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길은 누구나 마음대로 다니는 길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구속받은 자, 구속함을 입은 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만이 걷는 그 길입니다. 자, 깨끗하지 못한 자가 지나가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단순한 어떤 도덕적인 결벽, 어떤 도덕적인 깨끗함, 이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속한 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케 된 자만이 이 길을 걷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회복의 완성은 단순히 우리 상황과 여건이 풍요로워지고 다시 한번 회복되는 그런 삶을 넘어 거룩한 삶, 하나님과 동행한 삶으로 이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구 절의 말씀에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라고 기록합니다. 자, 본문은 이 거룩한 길 위에서는 사자도 맹수도 없고 오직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만이 다니게 될 것이라. 하나님의 구원 안에 있는 자는 어떠한 위협이나 두려움에서도 보호하심을 받는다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날 우리 신앙의 길을 걷는 우리에게도 이 약속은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세상엔 여전히 혼란과 위험으로 가득하지만 하나님 안에 그 길을 걷는 자, 언제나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안전을 우리는 약속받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길은 결국 시온으로 이어집니다. 십 절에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시온이라는 것, 우리가 늘 보던, 보시던 대로 단순한 지리적 장소를 넘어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그곳이죠. 그것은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자리이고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그 최종 목적지는 이 땅의 번영, 그것을 넘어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기쁨일 것입니다. 자, 우리의 인생길이 때로는 광야처럼 황량하고 사막처럼 메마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 거룩한 길을 우리에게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세상의 길, 그런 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 그 길을 따라 걸어야 살아내야 되겠지요. 그 길은 세상적인 성공이나 편안함을 약속하지 않을 수 있지만 반드시 오늘 이 말씀처럼 시온의 그 영광, 영원한 기쁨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길이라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이 거룩한 길을 끝까지 걸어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광야와 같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주님의 회복과 그 영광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와 섭리하심이 시작됨을 우리는 믿습니다. 지친 손과 때로는 낙심한 마음들, 다시 한번 막힌 길 다시 한번 열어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굳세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과 삶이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과 기쁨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메마른 땅에 샘물이 터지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주님의 영광이 온전히 드러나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그 합당한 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